봉자 아팠똥. 뭐 차가 뭐 나왔어요, 그죠? 맥라렌 이 개 갓펍지, 어? 이 쓰레기 갓펍지 새끼들이 드디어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우리 복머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야, 남자가 집은 모텔방 월세 살더라도 차는 좋은 거 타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여러분들도 간절히 바라시잖아요. 봉자띠가 멋진 스포츠카 한번 딱 맥라렌 싹 해가지고 싹. 그런 의미에서 자, 인기도 내놔 빨리. <laughs> 자, 로컬 채팅으로 맥라렌 자 뽑을 거니까 인기도 내놔. 상남자답게. 자, 일단은 여러분들의 힘, 여러분들의 사랑을 힘입어 첫 번째 상자깡. 아우 야메다. 이거 맞지? 방금 내가 누른 거다. 다른 거 누른 거 아니지 얘들아? 바로 이어지는 스테이지로. 자, 씨. <laughs> 바로 한 방에 나오면 재미없어. 솔직히 인정? 바로 한 방에 나오면 재미없어. 바로 한 방에 나오면은 유튜브 각이긴 한데 재미가 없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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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헤이씨! 야, 헤이씨! 아잉 저거! <laughs> 지금. 아니, 이 새끼들 뭐 펍지 존나 어이없는 게. 제발 한 번만 나오게 해주세요, 형님들. 한 번만. 두 손으로 해.
지금. 야이 개색! 야이 개색! 야이 개색! 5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일러, 애들 아직 일러. 빵. 아이다, 진짜, 이씨. 만약 여기에서 이랬는데 갑자기 탁, 탁, 쓰레기, 병사 보급품, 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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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야, 무조건이야. 2번 남았죠. 다 파랑색, 초록색, 파랑색, 초록색, 파랑색, 초록색, 저? 파랑색, 초록색, 어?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컴온! 남박. 나왔어? 나왔어? 개씨. PUBG는 씨부레 뻑지다, 뻑지, 뻑지. 펍지가 아니고 뻑지야, 뻑지. 근데 솔직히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진짜 개쓰레기 같네요. 그래, 뭐 옛날에 이런 말이 있지. 될 놈 될, 어? 안 될 놈 안 된다고. 씨부레. 뉴스테이트로 넘어갈 거야, 씨발. 뉴스테이트로 넘어갈 거야. 잠깐만, 우리 회장님이 11만원 한 번 더? 한 번 더요, 형님? 한이님, 부처님, 산신령님, 조상님, 제발 한 번만 백단에 한 번만 나오게 해주세요. 카법지 뉴스테이트로 안 넘어갈게요. 저 여기 법제에다가 제 몸을 여기 구석대까지 여기다가 법제에다 묻겠습니다. 형님들 한번 나와주세요. 형님들 바로 let's go. 지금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냥 바로 나오잖아. 왠지 나올 것 같았다니까? 어딨어, 마이카? 야, 너 꺼져. 어디서? 아, 이거 별거 없잖아. 자, 맥라렌 뽑고, 아, 맥라렌 뽑았으니까 기념으로, 자, 시승식 한번 가야죠. 야, 나 유튜브 봉자띠인데, 얘들아, 나 맥라렌 뽑았다. 소아리 한번 질러! 오! 우와! 우와, 이거 누구 차야? 우와, 대박!
제 거요, 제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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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거.
우와, 이거 차 누구, 우와, 이거 이 차 누구 거야? 우와, 대박! 그냥 다 꺼져, 내 거야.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고 가. 빠바바방, 빠방, 빠방. 니네는 못하지, 새끼 꼬삼 새끼들아. 이거는 내 차니까. 빠바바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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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다 꺼지고, 내 차니까 다 꺼지고, 내 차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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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저리 꺼져. 야, 저리 꺼지라고. 저리 꺼지라고! 다 나오세요, 여러분들. 다 깔려 뒤집니다. 나오세요. 다 비키세요, 여러분들. 다 비키세요, 이 새끼들. 다 비켜. 다 깔려 뒤지기 싫으면. 아, 나 진짜, 이씨. 개 버그 걸렸잖아, 개꼬삼 새끼들아. 앙기머디.